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브이제이 지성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. 너무 오랜만에 뵙죠? 응? 저 누군지 모르신다고요? 으, 작년에 제가 카트레이싱 퀸 대회에서 일 회에서 카트레이싱 퀸이잖아요. 못 보셨다고요? 기억 못 하시네. 암튼 저 오늘 지성이가 이렇게 넥슨을 찾아왔습니다. 봄날 꽃 구경이나 할 것이지 웬 넥슨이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. 에휴, 제가 오늘 봄날에는 꽃보다 훨씬 더 좋은 소식이 넥슨에 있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. 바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션 게임 엘소드 액트 투를 맞이한다고 해서 제 친구들이 부르는 걸 만류하고 제가 이렇게 달려오게 됐는데요. 과연 캐주얼 던전 액션 게임 엘소드 액트 투 레이븐 대 레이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? 딴 데 보지 말고 딴 데 보지 말고 저만 따라오세요. Let's go! 자, 엘소드 대규모 업데이트 Act two 레이븐 대 레이븐, 그 바로 첫 번째 소식은 알테라 섬의 추가입니다. 이미 알테라 섬 많은 분들이 접해보셨겠지만 그래도 예의상 소개는 해드려야 되겠죠? 엘리오스 대륙에 새로운 섬 하나가 생겼는데요. 바로 알테라 섬이라고 합니다. 수명이 무척 짧은 풍고족이 모여 살고 있는 섬인데요. 알테라 마을로 들어가면 삼십일에서부터 사십 레벨을 위한 퀘스트, 무기, 아이템 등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이번엔 알테라 섬의 던전을 살펴볼까요? 악의 화신 레이븐이 몬스터로 있다는 블랙크로우어 던전과 나소드들이 최후를 맞이한다는 회귀의 평원, 마지막으로 엘이 폭발을 일으켜 매몰되었던 운송터널 비사 다시 일, 이렇게 세 개의 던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세 개의 던전은 모두 블랙크로우 단원들이 점령하고 있다고 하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가만두면 안 되겠죠? 자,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가장 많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엘소드의 신규 캐릭터 레이븐의 소개인데요. 이 레이븐은 엘소드, 아이샤, 레나에 이어서 새롭게 등장한 액트 투의 주인공이라고도 하네요. 이 레이븐은 몸이 절반이 나소드로 개조되어 있어서요. 기계팔을 이용한 강한 공격과 그리고 빠른 검술을 자랑한다고 합니다. 주 무기는 나소드 핸드와 그리고 한손 검이라고 하네요. 게임 시나리오 속에서 블랙크로우의 보스 몬스터이기도 한 이 레이븐, 레이븐은 선과 그리고 악의 양면성을 가진 캐릭터로 등장하는데요. 이 레이븐의 배경이 궁금하신 분들은 액트 투의 내용을 차근차근 즐기다 보시면 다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제가 다 알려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.
짜잔! 여러분 어떠세요? 잘 보셨나요? 음, 너무 조금만 알려준 거 아니냐고요? 제가 다 알려드리면 나중에 신비감이 떨어질까봐 제가 아주 살짝만 알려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끝나는 대로 바로 알테라 섬으로 고고싱 하시면 되잖아요. 물론 레이븐과 함께 가는 거죠. 어쨌든 신규 캐릭터인 레이븐과 그리고 알테라 섬까지 쭉 살펴보았습니다. 저 지성이가 꽃구경까지 포기하면서 알려드린 캐주얼 던전 액션 엘소드의 Act two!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으니까요. 게임을 더욱 재밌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신규 캐릭터인 레이븐을 키우는 재미는 훨씬 더 쏠쏠할 것 같고요. 암튼 저 지성이가 소개해드릴 Act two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이만 게임을 하러 가볼게요. 다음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올게요, 여러분. 여러분 안녕!